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계속 산상수훈을 보고 있는데요. 이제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은 두 가지의, 아, 네 가지의 대조되는 것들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첫 번째는 좁은 문과 넓은 문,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와 주여 주여 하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자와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자, 이렇게 대조되는 것들을 말씀하면서 마무리를 짓게 되는데, 이 대조되는 네 가지의 이야기는 우리의 최종 심판과도 어, 연결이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심판 때에 어떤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가, 어떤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를 보여주죠. 그 중에 이제 두 가지, 좁은 문과 넓은 문, 그리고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좁은 문과 넓은 문을 대조하는데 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말하고 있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했어요. 좁은 문은 어떤 문이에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아요. 그러나 넓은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크고 길이 넓어 들어가는 자가 많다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좁은 문과 넓은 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당연히 좁은 길이 나올 것이고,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넓은 길이 나오죠. 그래서 좁은 길은 사람들이 적게 찾고 넓은 문은 많이 찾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에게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려가는 그 넓은 문 말고 너희들은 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많이 찾는 길은 어떤 문이고 어떤 길입니까? 높아지고 영광을 받는 그런 문이죠. 그러나 좁은 문은 정말 찾는 이가 적고 그러므로 영광의 길이 아닌 고난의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지요. 우리가 가야 할 것은 십자가의 길이에요. 좁은 문이에요. 찾는 이가 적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 좁은 문을 통해 우리는 낮아지고 죽어지고 희생하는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처럼 영광받는 길, 내가 높아지는 길, 부유한 길, 이런 길을 찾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몰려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몰려가는 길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찾아 나아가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도 어, 넓은 문으로 자꾸만 들어가고자 하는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이 있어요. 인정받고 싶고 대접받고 싶고 나의 권리를 누리고 싶고 내 권리를 주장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정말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의 제자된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참된 주의 제자가 되어서 좁은 문을 찾아가야 돼요. 그냥 가다 보면 어떤 문이 나와요? 넓은 문이 나오고 넓은 길이 나와요. 그냥 살아가다 보면 넓은 문이 나오고 넓은 문을 통해 넓은 길, 세상의 영광스러운 길을 우리도 모르게 쫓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의지적으로 우리의 힘을 다하여 좁은 문을 찾는 자가 되어야 되고 좁은 길을 찾는 자가 되어야 돼요. 낮아지고 죽어지고 희생하는 그 길을 우리는 걷는 자가 되어줘야 하는 것이죠. 비록 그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어도 이 길 끝에는 무엇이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영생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의 끝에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좁은 문, 좁은 길, 내가 낮아지고 내가 죽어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어서 십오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말씀하고 있어요. 너무나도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죠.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겉모습은 양의 옷을 입고 있어요. 양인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속모습은 노략하는 이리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지금 산상수훈의 핵심은 겉과 속이죠. 겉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속이 중요하다. 속 내면이 거룩해야 그 내면의 거룩함에서 나오는 겉모습의 거룩함을 인정해 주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내면의 거룩함을 위해 앞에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그 속모습까지 겉만 양의 모습을 하지 말고 속모습까지도 양이 되어줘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을 먼저 삼가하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나 많아요. 선지자라고 했지만 단순히 예언자를 선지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죠. 오늘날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 많아요.
목사라고 하는데 너도 나도 다 목사예요. 요즘 길에 나가보면 낮에 카페에 들어가면 목사님 하면 제가 봤을 때 한 세네 명은 쳐다봐요. 그리고 카페 안에서도 권사님 일로와, 집사님 일로와 이런 소리들을 정말 쉽게 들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때에 정말 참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많지 않아요. 앞에서는 정말 훌륭한 목사인 것처럼 거룩한 척 다 하지만 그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가 너무 많아요. 정말 너무나 많은 목사들이 있고 그 목사들이 하는 것들이, 전하는 것들이 정말 참된 선지자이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무슨 속성 과정이라고 그냥 육 개월 다니면 목사 안수 주는 데 많아요. 그래서 목사 안수 받고 나 목사예요 하면 다들 목사인 줄 알지? 그 사람이 뭐 어디서 신학을 했고 올바른 것을 가르치는지 누가 알아요? 그냥 목사라 그러면 다 목사인 줄 알죠. 그리고 지금 오늘날 너무나 그런 거짓 목사들이 판을 치고 있고 그런 거짓 목사들이 활동하고 있고 또 심지어 유튜브만 열어도 수많은 목사들의 설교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 참된 선지자가 몇이나 되겠는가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시대에 우리가 정말 분별해야 돼요. 그러니 아무거나 듣고 아무거나 쫓아다니면 안 돼요. 물론 우리가 어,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이 있죠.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유튜브에서 설교, 설교 듣는 거 별로 그렇게 유익한 거 아니에요. 이제 너무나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고 거짓 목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앞에서 막 나서서 하는 사람들 결코 옳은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뒤에서 묵묵히 조용히 말씀 전하는 사람들이 더 주님 앞에서 올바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자기가 무슨 참 선지자인 양 막 예언하고 막 선지자 노릇하는 그런 유튜브들이 얼마나 각광을 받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과학적인 걸 좋아하고 이런 신앙은 미신적인 것, 주술적인 것으로 여기면서도 그런데 사람들은 더 많이 열광해요. 그래서 무슨 병 고친다, 예언 기도한다 이런 데에 사람들은 더 많이 몰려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정말 묵묵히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그 어떤 예언도 헛된 것이고 그 어떤 병 고치는 역사도 헛된 거예요. 또 정치와 요즘은 너무나 많이 결탁되어서 정치적으로 극우로 흘러가는 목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극우들의 그 집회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목사들과 또 성도들인 경우가 많죠.
그리고 또 자기가 무슨 이 나라의 선지자인 양 지금 판을 치고 있는 전광훈 씨도 그 사람도 이미 어, 목사로서는 제명된 사람이에요. 그러나 다 목사 목사니까 목사인 줄 알고 사람들은 목사들이 전 그런 극우 집회에 앞장서고 있고 다 하는 줄 알아요. 이게 지금 이 시대의 모습이에요. 그러니 이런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야 돼요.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야 돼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말하고 있죠. 정말 주님 안에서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정말 참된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하죠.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나무는 열매로 안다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정말 이 사람이 참된 선지자냐, 거짓 선지자냐, 참된 제자냐, 거짓 제자냐, 참된 성도냐, 거짓 성도냐는 그들의 열매로 안다는 거예요. 이 열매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내면의 열매죠. 우리의 내면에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말했던 팔복처럼 그 심령이 가난하고 온유하고 또 이런 의를 위해 박해를 받고 이런 열매들이 맺혀져야 정말 주님 안에서 참된 선지자가 될 수 있고 참된 제자와 성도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어디에서도 과격하고 뭐 정의를 부르짖으며 싸우고 다투고 이런 것이 좋은 열매가 될 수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정말 주님 안에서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나무가 되어져야 되고, 그리고 이런 헛된 열매를 맺는 곳을 절대로 쫓아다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진다 말하죠. 절대 심판을 피할 수 없어요. 선지자도 참된 선지자가 되어야 되지만 그 참된 선지자를 통해 참된 제자와 성도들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그 참된 선지자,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그의 가지가 되고 나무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참된 열매, 참 포도를 맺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냥 우리의 성품으로 좋은 열매를 맺는 게 아니에요. 나의 인격으로 좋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나에게 맺혀지고 있는 열매가 어떤 열매인가를 살펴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고 있다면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좋은 열매를 맺고 있음을 알 수 있죠. 나쁜 열매를 맺고 있다면 내가 입술로는 주님을 찾지만 정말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 참된 성도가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로 안다. 우리의 열매를 생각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입술에는 어떤 열매가 있습니까? 정말 거룩하고 신실한 말들이 열매로 맺히고 있는지, 사랑의 말들이 열매로 맺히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나쁜 열매, 악한 말, 또 모, 모함하는 말, 남 이야기하는 말, 그런 것들이 맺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의 손길에는 어떤 열매가 맺혀지고 있습니까? 사랑의 손길을 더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쁜 손으로 폭력을 행하고 또 나쁜 손으로 남을 해하고 있고 이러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되는 거예요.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열매가 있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열매들이 맺고 있는지, 아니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행한 악한 열매들만 가득한지 돌아보아야 돼요. 열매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열매인가? 그렇지 않으면 찍혀 불에 던져진다라는 거죠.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기다려주다가 더 이상 안 되면 빨리 잘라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땅을, 땅을 허비하게 되어지고 땅의 양분을 다 빼앗기게 돼요. 그래서 그 심판의 날이 오는 거죠. 그러니 오늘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 또 좋은 열매를 맺는 자가 되기 위해 주님 안에서 깨어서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통해 맺어지는 정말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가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로 하여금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 할지라도, 낮아지고 죽어지고 희생해야 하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이고 생명의 길임을 바라보고 오늘도 그 길을 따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말씀하셨사오니 세상의 헛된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참 선지자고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귀 기울이는 자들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름다운 열매, 좋은 열매를 맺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악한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변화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이 우리의 입술에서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말과 위로의 말과 화평케 하는 말들이 우리의 입술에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변화되어 우리의 손길이, 우리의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낮아지고 희생하고 섬기는 삶으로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열매로 맺어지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